네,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이제 마흔다섯 번째 예, 시간입니다. 어, 탑티비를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정말 이렇게 도움이 되고 변화되는 얘기를 전달한 지 벌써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변해야 산다. 어, 변해야 산다. 세상은 이렇게 빠르게 흘러가고, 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데 변화가 우리는 거기에 적응하지 않고 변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나만 도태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다섯 가지, 예, 첫 번째는 쉽게, 예, 즐겁게 일하라. 단순하게, 어, 하라. 그리고 좀 즐기면서 하라. 어, 뭐 인상 쓴다고 될 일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어, 바로 생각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그래야 그 과정을 지나서 결과가 도출이 되는 건데, 어, 행동하지 않고 너무 이렇게, 어, 고민하다 보면, 어, 일이 시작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을 함에 있어서 좀 단순하게 생각을 하라. 그리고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도전을 해야 합니다. 예. 그리고 즐기면서 하는 거, 즐겁게 하는 거, 어, 그게, 예, 중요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어, 나만의, 나의 장점을 찾아야 한다. 어, 나의 능력이 있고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 다릅니다. 전공도 다르고요, 취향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자라왔던 환경도 다르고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도 다릅니다. 남들이 나와 똑같을 일도 없고요. 저 역시도 남하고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잘하는 게 있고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그 점은 본인이 더 잘 압니다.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어, 한계치 능력을 알고, 어, 그걸 찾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장점, 내가 가진 장점을 가지고 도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아, 목표를 잡아야 합니다. 어, 목표, 뭐 막연하게 꿈을 그리고 목표를 잡았으면 그걸, 어, 도표화해야 한다. 뭐 내지는 숫자, 숫자로, 어, 표식을 해서 내가 진행되는 부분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어, 이게 도형으로, 도표로, 어, 구분하는 게 상당히 내가 진척을 함에, 도전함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냥 말로, 그냥 생각으로만, 어, 이렇게 하기보다는 구체적으로 목표, 뭐 예를 들어 매달 며칠 날 언제까지 몇 프로를 하겠다, 이런 도식, 도표를 정해놓고 하면 그 진척 사항이 상당히 나에게 어떤 도전적인, 어, 부분, 그리고 진행되는 부분을, 어, 확실하게 인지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을 정하고 개월을 정하고 뭐 일 년, 이 년 단위별로 이렇게 정해서 진척되는 부분을, 어, 다 혼자 하는 일이지만 도표로, 어, 표식을 하면 상당히, 어, 도움이 됩니다. 아, 물론 이게 쉽지는 않아요. 저도 이렇게 생각은 하지만 행동하기가 좀 어려운데, 아, 지금이라도, 어, 내가 진행하는 부분을 도표로 그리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요, 내가 뭐, 어, 목표를 둔 게 있다면 그 기간, 그리고, 어, 이렇게 도표를 만들어 가면서 진척률을 하게 되면, 어, 상당히 도움이 된다, 아, 하는 부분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자, 우리가, 어, 살면서, 어, 일을 해야 합니다. 일. 정말 없는 일도 만들어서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게 일을 하는 게, 어, 그냥, 어, 내가, 어, 이거는 뭐 수단도 될 수 있지만 방법도 될 수 있지만 일을 찾아서라도 해야 합니다. 물론, 어, 뭐 저는 이제 고민이 일은 하는데 돈이 잘 안 돼, 수익이 잘 안 돼, 창출이. 자, 이런 부분은 고민이 됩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이거는 뭐 여러분의 선택이고 어떤 방법, 내가 돈을 벌기 위한 일을 할 것인지, 일을 하면서 돈을 벌 건지, 이 부분은, 어, 판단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즐겨라. 즐기면서 해야 한다. 자, 뭐 일이 없는데 내 뭘 할까? 할 수 있는 일부터 찾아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차피, 어, 내가 내 인생, 내 운명은 내가 스스로 개척을 하고 내가 만드는 거지. 누가 시켜주고 지켜주고, 어, 누가 보호해주고 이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서, 어, 선택을 내가, 아, 하되 일은 하면서 선택을 해야 한다. 일을 하면서. 예. 그냥 쉬고 막연히 아, 나 휴식이야. 그러다가 일 년 쉬고 이 년 쉬고 이러면 일이라는 걸 하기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은, 어, 하나의 나의 방법이고 쉬지 말라. 어, 끊임없이 창출하면서 일을 만들어서라도 해야 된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너무 한 가지 일에 집착하지 말라. 어, 이 얘기는 뭐 물론 이제 뭐, 어, 하나의 장인 정신으로 뿌리를 뽑아야 된다. 예, 그 얘기도 맞는 거예요. 뭐 대를 이어서, 어, 가업 정신을 가지고 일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예, 맞습니다. 아, 그런데 특별한, 예, 기술이 없는, 어, 저의 입장에도 그래요. 특별한 기술이 없고 내가 이렇게 뭐 제조를 하고 직접 기술로서 만들어내는, 어, 그런 기술이 없는, 어, 상황에서 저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내가 하는 일이, 어, 정점을 찍을 때 다음 일은 뭘 할 것인지를, 어, 좀 생각을 하라 하는 게 제 방식이었어요. 어, 어떤 뭐 유통이나 서비스업은 뭐 거의 삼 년 이상 이렇게 치고 나가지 못하는 그 어려움, 한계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어느 정도 정점에 오르고 이러면 다음 사업을 뭘 할 건지 이런 걸 좀 생각을 하고, 어, 키워왔어요. 어, 그래서, 어, 좀 이렇게 준비를 해 보기도 하고, 때로는 그 부분이 맞았던 부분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좀 여러 가지, 어, 조금 애가 다를 수도 있지만 한 가지 일에 너무 이렇게 집중을 하고 빠져들면 다음 다른, 어, 일을 놓치게 된다. 어, 물론 지금은 이제 시기적으로 지나서 자기가, 어, 제일 잘할 수 있는 전공을 선택해서, 어, 사업이든 일이든 진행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겠다 하는 게 제 이제 느꼈던 경험에서 나오는 결론입니다. 결론입니다. 자, 그래서 뭐 그렇잖아요. 뭐 책만 내보면 안 되잖아요. 음악도 좀 즐겨서, 어, 이렇게 보고, 너무 한 가지에 집착해서, 어, 힘들게 하는 것보다 여러모로, 어, 경험을 해보는 게, 어, 좋지 않을까 하는, 어, 얘기를 드립니다. 요거 이제 정리하는 시점에서 좀 이렇게 저도, 아, 많이 이렇게, 어, 두 가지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은 좀 있어요. 하지만 선택은, 음, 여러분이 제 얘기를 듣고 참고하시고, 어, 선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뭐 장인 정신을 가지고, 저는 이제 생각할 때 기술력이 있는 그런 상황이면 끝까지 하나로 이렇게 밀고 가는 거고, 어, 집착이나 사업은 뭐 서비스나, 어, 때로는 유통업을 하는 경우에는, 어, 다음 잘 될 때 다음 부분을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드립니다. 예. 자, 오늘 탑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 힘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